고입니다.
상담을 받나?
그래. 부모님은 이혼하셨고 지금은 조부모님이랑 살고 있구나.
요새 또 저런 가정이 꽤 되더라고.
아빠는 초등학교 3학년 때 돌아가셨고요.
아이고.
엄마는 잘 모르겠어요.
우리 현지 많이 외로웠겠네.
이 외로움을 우리가 어떻게 할까?
어릴 때 엄마 아빠 없다고 따돌림 당한 적 있었거든요.
아이고, 따돌림도 당했어.
왜 따돌려?
솔직히 그때 이후로 다른 애들하고 어떻게 이야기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그랬구나.
상처받은.
이제 곧 성인이잖아.
응.
조금 더 용기 내보면 어때?
어떡해요?
현지가 애들한테 먼저 말 걸어보는 거야. 그렇게 용기 내서 다가가면 좋은 친구를 만나지 않을까?
따돌림 당했던 기억 때문에 저게 진짜 힘들 거예요.
트라우마 같이.
트라우마죠. 대인관계 트라우마.
친구들한테 용기 내려고 그러는 거지.
용기 내보는 거지.
아, 잘 되면 좋겠다.
저기 나 너네랑 같은 반 김현지.
근데?
우리 앞으로 친구로 지내면 어떨까 하는데.
응.
우리가 너랑? 왜?
뭐야 저 반응?
차갑다.
내가 너희들이랑 친해지고 싶어서.
우린 너랑 친구할 생각 없어. 그러게. 야, 그냥 가자.
눈앞에 두고 저렇게 얘기를 해요?
친구들과 친해지기 위해 용기 내봤지만 그런 저를 친구들은 우습게만 보았죠.
아, 그래도 용기 내서 다가갔는데 좀 받아줘야지.
그래, 저 친구들은 너무 나쁜 친구다.
그러니까 차라리 안 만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런 친구.
아니, 지금이 몇 시인 줄 알아? 할미가 얼마나 걱정한 줄 알아?
지금 7시밖에 안 됐구만. 뭘 그리 걱정해.
해가 졌잖아, 해가.
그치, 해지면 어르신들은 걱정하지.
어르신은 2시간 있다 주무시는데 이제.
해가 지면 깜깜하고 깜깜하면 나쁜 놈들 다니고 그놈들이 너 해코지 할까 봐 어떡해 그럼?
내가 한두 살 먹은 어린애인 줄 알아? 나도 내 앞가림은 해.
네가 한두 살을 처먹든 20살을 처먹든 이 할미가 너를 걱정 안 하게 생겼어?
그래, 할머니만 들어라.
그리고 이 치마 꼬라지가 이게 뭐야?
아, 내 치마가 뭐?
아주 빤스 쪼가리를 입고 다녀라 이거사! 당장 벗어!
그만 좀 해!
그러면서 걱정하지 마라.
아유.
밥은 먹었어? 주방에 차려놨으니까 가서 안 먹었으면 처먹어!
안 먹어!
아휴, 저 망할 것. 아유, 속 터져, 속 터져.
그래서 밖에서 참는 친구들이 집에서 굉장히 또 말썽을 피웁니다.
응, 집에 와서 세죠, 말이.
그렇지. 밖에서 말할 데가 없으니까.
외로웠어요. 학교에선 물론이고 집에선 잔소리만 하시는 할머니까지. 세상에 내 편은 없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러니까 어디 마음을 기댈 데가 없네 지금.
항상 날 버리고 간 엄마가 그리웠어요.
엄마 핸드폰 번호예요?
그런가 봐.
간다.
따뜻하게 받아주시면 좋겠다.
여보세요?
엄마?
현진이?
어머, 어머, 통화됐어.
뭐야? 너 이 번호 어떻게 알았어?
에이.
너 친할머니가 알려줬니?
엄마. 엄마, 아니 그게...
어머나.
아이고, 왜 그걸부터 물어보셔.
딸내미가 엄마 연락처 아는 게 뭐 어때서?
근데 왜 연락했니? 엄마 이제 다른 아저씨랑 살아. 너 이렇게 전화하면 엄마 많이 곤란해.
뭐라고? 내가 전화한 게 그렇게 잘못된 일이야?
아우 참 미치겠네.
아, 새로운 또 가정을 꾸리셨구나. 근데 그래도 엄마와 자식의 그 끈이 끊어질까요?
그러니까 저는 이해가 안 가요, 저게.
이제 딸이 있다는 걸 모르고 제가 했는데 곤란해지니까 아주 그냥 가슴에 비수를 꽂는구나.
그러니까 앞으로 나 찾지 마.
나도 앞으로 엄마한테 연락 안 할 거야. 엄마 죽어도 안 갈 거니까 앞으로 엄마도 나한테 연락할 생각하지 마.
얼마나 상처지 상처.
근데 자꾸 저 말이 엄마 나 진짜 지금 보고 싶어 막 이 말처럼 들려. 계속.
세상에 혼자 남겨진 기분일 것 같은데 친구도 없고.
그날따라 왜 그렇게 하늘에 계신 아빠가 보고팠는지 모르겠어요.
아우 서러워라.
이후 전 다시는 엄마를 찾지 않았죠. 시간이 지나도 전 여전히 혼자였어요.
어디야? 오고 있어?
누가 있나 본데?
누구지?
이성준이야 이름.
남자친구?
그래서 채팅 어플을 깔아 동갑내기 친구를 만들었죠.
채팅 어플. 아.
채팅 어플.
아, 위험한데.
아, 이 채팅 어플 위험한데.
김현지? 김현지 맞지? 나 성준이야. 그럼 갈까?
그래.
훈훈해 보이기는 하는데 알아봐야죠.
자, 느낌이. 하하. 아이고.
아유, 첫날 저러면 되니.
안 돼.
그렇지.
저런 은근한 스킨십이 친밀감을 높이거든요.
괜찮아? 아프지? 잠깐만 있어봐.
응? 파스 사가지고 오는 거 아니에요? 어머!
많이 겪어보셨나 봐요.
아, 이렇게 발목이 부실해가지고.
나를 챙겨주는 유일한 사람이 돼버렸네.
그러니까 훅 간 거. 무너졌어요 지금.
발 다쳐서 오늘 많이 못 걷겠다.
마셔.
수인남이네요.
고마워.
이 스윗남이 처음부터 끝까지 스윗남이면 되는데 갑자기 돌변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 깜짝 놀랍니다.
근데 일도 하고 검정고시도 같이 하는 거야?
응.
힘들겠다.
검정고시면 학교를 그만뒀네. 어.
힘들긴 하지. 근데 내가 말했지. 부모님 이혼하고 17살 때부터 나 혼자 자취한 거.
또 동병상련이야.
먹고는 살아야 하는데 공부도 해야겠고.
그랬구나. 진짜 나랑 비슷하네.
그래도 너랑 채팅하면서 꽤 힘낼 수 있었어. 뭐랄까? 동질감이랄까? 얘도 힘들었겠다. 진짜 외로웠겠다.
고마워.
어? 뭐가?
힘들었겠다. 외로웠겠다. 그렇게 공감해준 사람 되게 오랜만이라.
그래?
서로 공감하는 부분이 같으니까 아마 이렇게 마음이 잘 통하나 봐요.
확 열리지 이러면.
그럼 얘기 끝난 거 아니야?
끝났어. 세상을 얻었어요.
그치. 그래서 서로 뜻을 합해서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에 같이 가서.
그렇지. 이러면 예술이지.
우리 변호사님이 생각하는 생각입니다. <laughs>
근데 공부를 안 하더라고요. 같이 연애만 하고. <laughs> 그게 문제예요.
근데 되게 춥다. 어디 갈 데도 없는데.
갈 데도 없는데 뭐 어딜 가게.
그냥 우리 집 갈래?
야!
야!
언제 봤다고 이래 집에 가.
어플에서 지금 만나가지고 지금.
안 돼. 안 돼.
너 발도 다쳤고 어디 가기도 그러잖아. 그냥 우리 집 가서 따뜻하게 라면이나 끓여 먹자. 어때?
아, 라면.
야, 라면.
라면은
분식집 가서 먹어 그냥 그럼.
라면? 너무나 자상했어요. 비슷한 아픔을 가지고 있었고 제 마음을 공감하며 따스하게 감싸 안았죠.
너무 빨리 진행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채팅으로 주고받다가 처음 만난 날이잖아.
사람을 좀 알아보고.
전혀 몰라도 서로에 대해서 지금.
자, 먹자.
고마워.
진짜 끓여오긴 왔네.
그래, 라면만 먹고 이제 집에 가자.
진짜 끓이긴 끓였네.
근데 라면을 왜 침대에 앉아서 먹는지 저는 좀 너무.
아, 살 것 같다. 역시 추울 땐 라면이라니까.
그니까 진짜 맛있다.
아, 이 와중에 저 라면 되게 먹고 싶네요.
나도요.
계란 아주 잘 넣네.
<laughs> 맞아 맞아.
아따.
아, 그때 채팅으로 얘기했던 거 생각해봤어?
뭘 생각해봐?
아, 그거 동거 말이지?
뭐? 뭔 소리야?
아, 채팅으로 동거를 하자고 그랬다고 말이에요, 지금?
아니 뭘 얼마를 뭘 어떻게 한다고 동거를?
진짜 괜찮아?
어. 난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아, 그게 할머니랑 있는데 할머니가 너무 뭐라 그러셔서 너무 힘들어 막 이런 얘기 했는데 너 힘들면 나 집에 있으니까 우리 집에 와서 같이 지낼래? 이런 내용 아니었을까?
아, 너무 위험하다 근데. 그때는 만난 것도 아니었잖아. 그냥 채팅이잖아, 원래.
이 고딩엄빠 출연자 친구들의 이 스토리를 보면은 가끔 이렇게 채팅을 통해서 이성을 그냥 낯선 사람을 갑자기 만나서 만남을 가지는 이런 진짜 위험한 행동들이 많이 나오는데
위험해.
50대 남성이 춘천에 사는 초등학생을 뭐 충주로 유인한 사건이 발생해서 큰 충격을 발생할 수도 있고.
맞아 맞아.
또 내 이미지 관리를 할 필요가 없으니까 오히려 솔직한 얘기를 더 많이 공개를 하게 되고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친밀감이 생긴다라고 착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 익명성 뒤에 숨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의 뭐 나이라든지 정체성을 완전히 숨기고 범죄로 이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채팅에서 만나자고 하면 절대로 만나시면 안 되고 부득이하게 만날 경우에는 혼자 나가지 마시고 친구들하고 같이 나가서 확인한 다음에 뭐 만나든지 말든지 결정하셔야 될 거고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만나지 않는 게 가장 좋겠죠.
이렇게 만나는 건 좀 위험할 것 같네요. 네.
너 근데 머리에 뭐가 묻었다?
응? 머리에?
머리에?
잠깐만 가만히 있어.
라면 먹다가 머리에 묻은 게 보여 지금?
아 이거 뭐야 이게?
하하. 아이고 이놈들이
집에 가면 안 돼.
라면 뿌려. 라면.
너무 이르다, 너무 일러. 오늘은 너무 이르다.
그렇게 전 집을 나와 동거를 시작했어요.
동거를 시작했대.
시작했다고요?
네.
시작했대요.
네, 여보세요?
김현지 씨 되시죠?
네?
여기 남양주 경찰서인데요.
어?
왜?
네.
할머니가 김현지 씨 실종 신고를 했어요.
할머니가 실종 신고를요?
얘기 안 하고 집을 나왔나 봐.
진짜.
실종 신고한 거야.
어머, 어머, 얼마나.
제가 할머니께 연락드릴게요.
아휴, 참. 그동안 키워주셨는데 할머니한테 저러면 안 되지.
그래, 말은 하고 왔어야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김현지? 이 망할 거사. 도대체 지금 어디야? 밥은 처먹고 다니고?
할머니, 잘 들어. 나 집에 안 가. 나 친구랑 살 거야.
그게 무슨 소리야? 집에 와야지.
나 잘 지내니까 걱정하지 말고 실종신고 취소하고, 응? 할아버지한테도 안부 전해주고. 나 끊을게.
뭐야, 이게.
철없다, 철없어.
철이 없지.
이게 뭐야.
철이 없어. 철이 없어.
아유, 할머니 속이 까맣게 타셨겠어.
현지야! 현지야! 현지야!
외로웠던 제 인생에 한 줄기 동아줄 같던 그를 놓치고 싶지 않았던 전 결국 할머니와도 연락을 끊게 됐죠.
아유, 어떡해 할머니.
하하.
집 나오면 고생이요.
맞아.
그러던 어느 날.
왜 그러지?
뻔하지 누나. 생긴 거야.
우리 이제 어쩌지?
어?
애 낳으면 다 돈이잖아. 아, 그리고 우린 너무 어리잖아.
PM을 조심했어야지.
현지야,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아.
너 나 우리 엄마가 버린 거 알지? 나 그렇게는 안 살아. 이 아이 내가 포기할 리 절대 없어.
돈은? 우리가 무슨 돈으로 애를 키워. 한두 푼 들어갈 것도 아닌데.
돈은 좀 아껴 쓰면 되지. 내가 덜 먹고 안 쓸게.
그게 말이 쉽지. 아이고.
우리 이 아이 낳자. 어?
약간 남자 쪽이 너무 탐탁지 않아 해서 불안하지 않아요?
네, 왠지 변할 것 같아.
잘 안 될 것 같아.
그렇게 그를 설득해 출산을 하게 되었죠.
태어났네.
태어났다.
아이가 태어나자 저희 둘의 관계는 점점 악화되었어요.
그렇지.
그래요. 이게 현실입니다. 현실이에요.
왜 이제 와? 아까 끝났다며. 내가 하루 종일 얼마나 기다렸는지 알아?
내가 놀다 왔냐? 나 피곤해. 오늘은 나 좀 냅둬라.
나도 힘들어.
저 때가 제일 힘들 텐데.
너 새벽 내내 아기가 우는데 한 번도 안 일어나더라? 그 큰 소리가 안 들리디?
야, 내가 그걸 꼭 들어야 돼? 너 맨날 돈 돈 거리잖아. 내가 그 돈 버느라 피곤해서 못 듣는 거 아니야.
그렇게 고생해서 돈 벌으면 뭐해? 너 애기 기저귀 장난감 한 번이라도 사봤어? 왜 애는 나만 키워?
아이씨.
아이고.
야, 돈 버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나보고 애까지 보라고? 말이 되는 소리를 좀 해.
그게 왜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다른 여자들은 남편이 입덧도 같이 해준대. 근데 넌 내 등 한 번이라도 사줘봤어?
여기서 남 얘기를 왜 해? 아니, 그래. 나도 들은 거 있어. 다른 여자들은 애 낳기 전까지 죽도록 일한대. 근데 넌 집구석에만 처박혀 있었잖아.
현실은 이런 결과가 일어나는 거야.
왜 일어날까요? 너무 힘드니까.
힘들어서 맞아.
너무
상황이 힘들면.
너 그게 할 말이야?
됐다. 나 간다.
가긴 어딜 가!
아, 좀.
아, 나는 내 남자가 때릴까 봐 항상 불안해.
그렇지. 애기가 무슨 죄야. 아.
힘겹게 찾은 나만의 안식처가 행복하기만 할 줄 알았는데 한 걸음 걸을 때마다 빠져나올 수 없는 늪으로 향하는 기분이었어요.
또 버림받았어 세상한테.
그와의 다툼이 늘어갈수록
어떻게 애기랑 둘이.
떠나온 집이 그리워졌어요.
그래, 집으로 이제라도 들어가자.
할머니 생각 나겠다.
이제라도 들어가자.
아이고 아이고, 세상을 너무 모른다.
아이고, 여보세요? 현진이?
여보세요? 할머니.
그래, 잘 지내? 밥은 먹고 다니고?
잘 지내. 있잖아, 할머니.
애 낳은 거 아시나?
나 애가 생겼어.
그게 무슨 소리야? 애가 생겼다니. 네 나이가 몇인데 임신을 해, 이 망할 거사. 어디야? 할미랑 병원 같이 가자.
그게 아니라 할머니.
애를 낳았는데.
나 애를 낳았어.
아이고, 참.
뭐? 임신한 게 아니고 벌써 애를 낳았다고?
낳고 나니까 할머니 보고 싶더라.
할미랑 만나서 얘기하자.
야, 나 할머니밖에 없다, 그지?
진짜.
현지야. 현지야. 현지야.
그래, 집으로 가라.
맞아, 할머니 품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지금 저 상황에 혼자 있는 것보다.
좀 도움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왔어, 왔어.
잘했다. 집으로 돌아와야지.
아니, 이게 누구야? 현지야. 아유.
할머니.
이 망할 거사. 추운데 왜 여기 서 있어?
막상 들어가지를 못했나 봐.
아이고, 애기도 죽겠다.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미안해.
그래, 그래. 고생 많았지. 밥은 먹었어?
가시밭길만 가득한 제 인생.
내가 진짜 미안해.
돌고 돌아 또다시 할머니의 짐이 되어버렸어요.
잘 왔어, 내 새끼.
미안해.
이제 같이 살자.
과연 아이를 데리고 홀로 서기를 할 수 있을까요?
미안해. 미안해.